진영이 형은 아직 휴대폰을 못했어.
제가 오늘 나와 악몽에 파트가 없었어요.
어디 가든 찾아보지만 흔적은 어디에도 없어.
아쉬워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널 향 뭔데 뭔 얘기인데?
이제야 후회돼. 내 눈이 삐었나봐.
핸드폰 향한 진영이 형 마음 나는 절대 모르겠지만 형은 알겠지.
갈수록 심기가 자꾸만 불편해져. 넌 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잘 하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잖아.
형 마음.
거봐 티가 살짝 구려. 못 본 사진도 이젠
내가 말 실수한 건가?
아무 말 안 하니까 나 잘해줄 때 잘해주는 걸 알아달란 건 아닌데 넌 이젠 더 이상 내가
필요 없나 봐.
네.
뭔 랩이야?
오늘 악몽 못 불러가지고 여기서 부른 거예요.
어? 이럴 리가 없는데?
진영이 형은 핸드폰을 안 잃어버린 날이 없습니다. 아유.
왜요?
안 잃어버리는 날이 없네요.
없어요. 진짜. 진짜 없다. 뭘 한 대 때려. 진짜 없다니까? 내 거. 아, 진짜 내 거야. 야, 이게 뭔 일이야? 야, 이게 뭔 일이지? <laughs> 매니저들도 다 해봤어요?
저 핸드폰 있어요?
내 건데.
뭐야?
핸드폰 없는데 나?
진짜야 이거?
자꾸 말투야.
없도록 이젠 다시 돌이킬 수가. 나 가방 안 챙길 뻔했다. 고마워요. 형 때문에 제가 저녁 가방 챙길 수 있어.
진영이 형은 아직 휴대폰을 찾지 못했어.
제가 오늘
나와.
두리번 두리번 어디 가든 찾아보지만 흔적은 어디에도 없어.
악몽에 파트가 없었어요. 아쉬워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널 향 뭔데 뭔 얘기했는데?
이제야 후회돼.
아, 진짜.
내 눈이 삐었나봐.
핸드폰 향한 진영이 형 마음 나는 절대 모르겠지만 형은 알겠지.
갈수록 심기가 자꾸만 불편해져. 넌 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잘 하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잖아.
누가 알아? 형 알아?
형 마음.
거봐 티가 살짝 구려. 못 본 사진도 이젠
내가 말 실수한 건가?
아무 말 안 하니까 나.
핸드폰 내놔!
아니 그거 올라가기 전에 나보고 찬이 파티 때 바스트를 나 잡는데 빨간불 나한테 안 도는 거여서 어디로 어디 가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는데 무슨.
누구야?
난 뒤에서.
내가 잃어버린 게 아니라고 지금은 훔쳐간 거야 이건. 내가 엉덩이에서 가져왔어.
아니야 형 형 엉덩이 없었다니까요.
이거 어떡해.
아차차.
진영이 형 그러면은 진영이 형 맨날 이렇게 누가 숨기면은 그거 하고 다녀야지 핸드폰 목걸이.
이건 실수다 실수. 그럼 난 갈게.
하고 다녀야지. 옛날에 그 폴더 같이.
안녕. 다들 가실 거면 저도 갈게요. 안녕.
저도 갈게요.
예.
수고하세요.
얼른 밥 먹자, 밥 먹자. 없어 여기.
아, 못 가 오늘 핸드폰 못 찾으면 못 가요.
Hey look at me 내 얘기 좀 들어줘. 막히고도 어이없는 스토리.
사랑하는 그녀에게 받았던 배신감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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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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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얼마 전부터 느낌이 이상해. 잠도 못 이룰 악몽을 꿨었네. 꿈이 현실이 됐던 그 순간 Someone please call me now oh, oh, yeah.
아, 저 어딨어?
이제야 후회돼. 내 눈이 삐었나봐. 자꾸만 근데 나한테 계속 던져보는데? 댓글 같은데?
갈수록 심기가
갈수록 심기가 자꾸만 불편해져. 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잘 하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잖아. 봐 뒤가 살짝 구려.
빨리!
본 사진도 이젠 인스타로 봐.
야, 진우야!
아무 말 안 하니까 날 지금 물어봐.
빨리 빨리 야.
잘해줄 때 잘해주는 걸 하루 달란 건 아닌데 넌 이젠 더 이상 내가 필요 없나 봐.
어디에 숨겼을까? 어디 있는지 몰라. 아무도 몰라. 어디 있는지 휴대폰을 아무도 찾을 수 없어.
봅시다.
아 진짜 없으면 안 돼. 이거 못 가 오늘.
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 있는지 한 발 두 발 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찾아봐도 보이지 않는 휴대폰 과연 어디에 있을까?
나도 못 가.
어디 있다.
않을게. 다시 찾지 않을게.